안녕하세요. 이선입니다. 오늘 2022년 1월 3일 새벽인데요. 월요일 새벽인데 여러분들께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2021년이 지나고 벌써 새해가 시작된 지 3일째 되는데요. 새해라는 말은 사실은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새해가 될 수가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별다른 의미가 되지 않는 그런 옛날과 똑같은 그런 해가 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차이가 무엇인가 하면 마음속에 내가 어떤 마음을 품고 새해를 맞이하는가에 따라서 정말 새해가 될지 아니면 이전에 있던 그런 해와 별반 차이가 없는 그런 해가 될지가 결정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요? 혹시 지금까지도 새로운 마음이 안 들었거나 아니면 어떤 일 때문에 오히려 더 속상할 수도 있죠. 본인이 맡게 된 새로운 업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 또 일이 풀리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 새롭게 뭔가를 기대를 했는데 그 일이 내 맘대로 되어 있지 않고 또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오히려 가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는 속이 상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새해 마음, 새로운 마음으로 다들 시작한다는데 나는 왜 이렇지? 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어떤 그 일을 맡은 부분에 대해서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거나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다거나 하는 그런 마음이 조금 있었다가 이 말을 보고 좀 힘을 얻고 그리고 이 말이 저에게 힘이 됐다라고 하면 여러분들한테도 힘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생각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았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뭐에 관한 거냐면요. 중력의 법칙에 관한 거예요. 제가 작년에 읽다가 좀 멈췄던 책이 있는데 시크릿이라는 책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한번 읽어볼까? 라고 이렇게 15분이라도 몇 분이 5분이라도 읽어볼까 하고 펼쳐들었다가 처음에 펼쳤던 그 페이지에서 눈에 딱 들어온 게 있었어요. 뭐냐 하면 뭔가가 당신에게 갔다면 당신이 끌어당겼다는 뜻이다. 지속적인 생각으로 끌어당겼다는 의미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틀림이 없다. 이런 말이었어요.
걱정하고 있다가 이 일이 나에게 왔는데 주변에서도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고 할 수 있겠냐라는 그러한 걱정도 있고, 자기 자신의 마음에서도 그 일을 할 수 있겠냐라는 정말 이 상황에서 그러한 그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 잘 해낼 수 있겠는가라는 그런 걱정스러운 마음이 있었는데, 이 말을 들으니까 제가 계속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책에서 지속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나한테 뭔가가 왔다라고 하는 거는 그걸 내가 지속적으로 끌어당겼다는 그런 의미라고 여기 이 책에서 얘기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끌어당겼든 부정적인 생각으로 끌어당겼든 그 일은 나에게 내가 끌어당겼기 때문에 온 것이다. 내가 만나는 그 사람들도 내가 끌어당겼기 때문에 그러한 종류의 사람들을 만난 것이고, 그 일이 나한테 온 것도 내가 그것을 끌어당겼기 때문에 나한테 온 것이다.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이든 그거는 상관하지 않고 그 일이 내게 지금 현재 와 있다라는 거는 내가 그걸 끌어당겼기 때문에 온 것이다 라고 이 책에서 지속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강조하는 거는 이왕이면 긍정적으로 끌어당겨라 이런 얘기죠. 여기에서도 받아들이기는 어렵지만 가슴을 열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경이적인 결과가 따라온다. 당신이 과거에 어떤 생각을 했든지 의식을 바꾸면 그걸 뒤엎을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마이클 버나드 백위스라고 하는 사람이 말했다라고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걱정이 되는 그러한 그 일이 나한테 닥쳐왔다고 하더라도 그 일에 대한 그 생각을 바꾸라는 얘기죠. 그 일을 어차피 나한테 온 것이고 어차피 나에게 일어난 일이라면 그 일에 대한 생각을 바꾸라는 거죠. 긍정적인 생각으로 받아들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부터 그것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생각을 하는지, 어떻게 의식을 바꾸면서 나아가는지에 따라서 그거를 뒤엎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속에 어떤 마음을 품냐면 당신은 무엇이든지 바꿀 수 있다. 당신의 생각을 선택하고 자신의 감정을 느끼는 사람은 바로 당신이기 때문에 당신의 생각과 감정이 당신 인생을 창조한다. 앞으로도 늘 그럴 것이다. 장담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살아가면서 자신의 우주를 창조한다라고 여기에서 얘기하는데요. 어떤 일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었거나 아니면 왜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더라도 여러분들은 생각을 바꾸면서 이 일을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인사를 못했네요. 2022년 새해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모든 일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